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디올 보셨겠지만 굉장히 예쁜 신제품들이 나왔는데요. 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손에 이렇게 살짝 덜어서 이런 식으로 파우더 많이 안 하시고 약간의 광채를 좋아하시면서 되게 퀵 메이크업 있죠? 출근길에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올리는 느낌. 아, 예쁘죠? 이런 제품들 사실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왔었고 이런 크리미한 블러셔, 크리미한 하이라이터 많이 있지 않나요? 이미 시중에 많이 있지 않나요? 하실 텐데 왜 디올이 다른가? 제가 왜 단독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한 네 시간 정도 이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스럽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었어요. 사실 살짝 땀이 나가지고 좀 더 섞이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촉촉한 은은한 광채가 나서 저 요즘에 이거 진짜 잘 써요. 그래서 좀 단점도 있긴 있거든요. 딱 더 잘 맞으실 분들이 계시긴 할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을 지워냈고 저는 간단하게 제가 옛날에 마켓에 썼던 누텍스처 comforting 크림을 바르는 거를 요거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서 좋아하는데 살짝만 얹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수분감 있게 쏙 들어가가지고 조금 광이 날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되게 간단하게 할게요. 기초는. 포에버 글로우 스타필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제가 웬만하면 이제 이런 거 안 사요. 프라이머 이런 거 안 사는데 어, 제 마음에 뺏긴 그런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처음에 발라보자마자 저한테 생각났던, 바로 연상됐던 제품은 샬롯 틸버리의 그 필터 프라이머가 있었어요. 약간 이렇게 필터하듯이 어, 피부를 씌워주면서 약간 광채가 나는 그런 느낌. 그럼, 그럼 여러분들이 광채 프라이머냐 라고 하실 텐데 아니에요. 광채 프라이머 시중에 나오는 그런 애들은 수분감이 되게 많아가지고 기초처럼 피부 속에도 쑥 들어가고 약간 그 광채가 나게 해주는 거잖아요. 스킨케어 느낌으로다가. 근데 요 디올의 포에버 글로우 스타필터는 화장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위에 입혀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덜 촉촉하다는 얘기인 것도 맞고요. 더 하이라이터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짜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묽지도 그냥 파운데이션 제형이에요. 딱 파운데이션 제형 떨어지는 그런 느낌. 닦아내고 여기 거의 다 닦았으니까 이쪽에 발라볼게요. 요런 식인데 저는 이렇게 적게 바를수록 좋거든요. 하이라이팅 할 부위 여기 똥똥똥똥 요렇게 발라도 되는데 어, 직원분께서 너 피부 괜찮은 날 여기다 파운데이션 조금 섞고 그냥 요거만 발라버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라볼게요.
어, 지금 제 피부에 딱 맞는 톤이라 사이버틱하게 안 보이는데 이게 약간 살짝의 은빛? 이런 게 있어가지고 굳이 내가 얼굴 하얘진다고 밝은 컬러를 선택하면은 이게 두꺼워 보일 수 있어요, 자칫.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욕심내지 말고 딱 피부에 맞는 톤 선택한 다음에 차라리 파데를 위에 밝게 해라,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왜 파데 대신 그냥 요것만 발라라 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그냥 수분 광채 프라이머가 아니에요. 필터란 말이 어울리긴 합니다. 짠! 보여요? 그쵸? 이마에도 브러쉬로 한 번도 안 발라봤는데 손으로만 발랐거든요, 계속. 아니, 어제 오늘 썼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뭔가 밀착시켜야 돼서 손으로 바르는 게 더 맞겠다. 그리고 너무 꾸역꾸역 얼굴에 꽉 바를 필요도 없는 게 이 위에 한 번 더 파데를 덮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 볼륨 주고 싶은 위주로 발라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그러면은 옆에 샤넬이 발라볼게요. 샤넬은 좀 더 묽은 느낌 보세요. 이게 요즘에 이게 나오나? 요게, 요게 없어진 것 같고 이 르블랑이가 아직 공홈에 있는 것 같은데 얘는 똥 하면 어, 얘도 그렇게 흐르진 않는데 확실히 묽은 느낌 나요. 보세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더 묽어요. 요렇게 하면은 얘는 촉촉해요. 피부 속에 쓱 스며드는 느낌이 들고 수분감이 들어요. 그리고는 얹어지는 예쁜 핑크 광. 예쁘긴 예쁜데 얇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피부가 진짜 좋아가지고 파데 안 할 거고 어, 요거 두 개만, 두 개 중에 선택한다? 하면은 아, 내가 피부가 진짜 가릴 거 하나도 없으면 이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게 엄청 얇거든요. 그리고 약간 위에 수분 코팅 같이 이쁘게 해줘가지고 마음에 드는데 이게 은근히 약간 그 결점도 살짝 가려주는 컬러가 베이지 톤이다 보니까 딱 그 파운데이션 톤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가려주는 깨끗해 보이는 느낌은 더 있긴 있다. 그래서 이쪽도 디오리로 바르는 건 어렵지 않아요. 약간 크림인데 그렇다고 건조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간에 광채가 있기 때문에 또 극건성이신 분들이 촉촉함을 기대하실까 봐 하는 말이에요.
뭔가 스킨케어적인 것보다는 메이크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더라. 요거랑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해서 딱 황금 비율 찾으신 다음에 발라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요즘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딱 해요. 그러면 반짝반짝 되죠? 반짝반짝. 그 다음에 굳이 이거를 많이 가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가릴 부분이 있어요. 다크서클, 뭐 여기 이렇게 피부 컬러톤 안 맞는 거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땐 저는 샹테카이 쿠션 이렇게 얇은 애들 있죠. 얇은 쿠션. 그걸로 진짜 요즘에 거의 이 디올만 썼거든요. 이틀 동안. 그래서 완전 살짝 아까운 거예요. 뭔가 이걸 가리기가. 그래도 오른쪽만 해볼게요. 약간 톤만 맞춰줘야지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딱 반만 하면은 이런 느낌? 근데 단점? 단점 얘기합니다. 약간 자칫 모공 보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모공 부자이신 분들한테 추천템인 건 아니고 그냥 건성분들, 모공 없고 살짝 주근깨 기미가 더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너무 잘 쓸 수 있는 제품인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한 다음에 모공 살짝 나중에 가리거든요. 그리고 이거 이 필터를 쓰기 전에 모공 프라이머를 이 T존, 나비존에 살짝 이렇게 메워줬을 때도 좀 도움이 됐어요. 굳이 쓰고 싶다면 저처럼. 저는 화장품에 제 얼굴을 맞추는 편이라 이런 식으로 하면 반만 하면은 이 약간 이 광은 살리면서 여기랑 비교했을 때 약간 칙칙함이나 이런 좀 톤 보정은 되면서 아직 여기 남아있는 거죠. 보이죠? 그래서 반대쪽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쿠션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진짜 난 피부가 좋은데 하시는 분들은 컨실러로 다크만 살짝 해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뭔가 이거 여름에, 여름엔 좀 너무 번들거리려나? 그러니까 파데프리 느낌일 때 의외로 여기다가 파데 살짝 섞어가지고 바르면 가벼워가지고 어, 덜 끈적이고 덜 답답하고 그럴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이 작업, 쿠션 작업에서 여기 좀 모공을 메워주려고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됐는데 이제 너무너무 번들번들 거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크림 블러셔랑 요 하이라이터가 남았잖아요. 제가 하이라이터는 사실 요거랑 흰색이랑 핑크를 구매하려고 마음을 먹고 갔는데 흰색은 글리터 입자가 너무 많이 보였어요. 그 파우더 하이라이터 구매할 때도 제가 흰색 안 하고 핑크를 구매한 게 핑크가 그 글리터 입자가 덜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 크림도 지금 제 피부에는 사실은 전 파우더가 좀 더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크림을 쓴다는 자체도 조금 모공 부각이나 이런 게 신경이 쓰이는데 흰색에다가 글리터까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거는 정말 극소 부위 조금 조금 되게 디테일하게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돈 굳었네? 이러면서 이 스타필터랑 핑크만 구매를 해야지 이랬는데 웬걸? 저는 이 로지가 너무너무 제일 예쁜 거예요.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이따 이제 하이라이터 느낌인데 이 핑크는 여러분 글리터가 없어요. 거의 없고 되게 그냥 은은한 어, 오팔도 아니고 약간 핑크인데 약간 은근 색감이 있고, 그리고 얘네 좋은 점, 갑자기 흥분해서 얘네 좋은 점, 그 메이크업을 안 걷어가요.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좋은 포인트다. 우리 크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맨날 저한테 얘기하셨던 게 이거 쓰면서 어떻게 이거 안 날아가게 하냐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샤넬 물광 스틱도 그렇고 그것도 어느 정도는 날아가게 이렇게 만들어졌는 게 조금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얘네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더, 좀 더 발색이 잘 되면서 그 메탈릭한 부분을 살려가지고 이게 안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면서 이 위에 잘 어쨌든 잘 만들었어요. 신기해요. 그래서 요 로지 색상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약간 요런 느낌이고, 사실은 색상이 조금 더 핑키하고 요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색상이 제가 없는 느낌이라 그냥 정신승리하면서 산 거 알죠? 그래서 샤넬 블러셔도 그렇고 크림 블러셔도 그렇고 요런 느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인위적이지 않고 그 해변에서 그을린 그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된다고 생각이 됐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양 조절을 잘 안 해도 돼요. 이거 뭐 뭉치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나스 리퀴드 제형보다도 바르기 더 쉬웠다. 이게 그냥 막 걱정 안 해도 되더라고요. 이게 잘 퍼지게 만들었으면서 안 걷어가게 만들었으면서, 근데 조금 걱정되는 건 이게 저는 요즘에 이제 이런 게 여기 태닝도 많이 했었고 조금 이런 그을린 느낌? 얼굴 조금 까무잡잡해 보이는 거? 그런 거 괜찮거든요. 건강한 느낌으로 또 어, 메이크업 하는 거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저보다 하얗신 분들은 이거 되게 붉다고 얼굴이 칙칙해 보이고 약간 갑자기 붉은 금색 느낌이 날까봐 조금 그거는 걱정돼요. 그래서 제가 예쁘게 쓴다고 사지 마시고 우선은 여러분들은 이 하이라이터만 잘 쓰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고 사세요, 꼭. 요거는 왠지 품절 안 되지 않을까. 조금 색상이 있어서.
여름에 이거 진짜 해변 갈 때 그을 때 그렇게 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외국 언니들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언니들은 하얀 걸 안 좋아하니까 그런 요런 이렇게 건강 건강 느낌으로 쓰잖아요. 근데 딱 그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요 모공 가, 여기 모공 있는 데들만 파우더를 딱 하고 아예 안 해요. 그래서 이 번쩍번쩍 그린 느낌으로 나가가지고 여섯 시간, 여덟 시간 헬스장에도 있고 땀 많이 흘려봤는데 되게 예쁘게 무너져요. 그래가지고 아, 요거는 진짜 짱이다. 이거 필터 짱이다. 진짜 필터 꼭 짜세요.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여러분 느낌 왔어요? 음, 예뻐. 그런 다음에 음, 저는 여기서 샹테카이 모공 파우더를 쓸 것 같은데 이 모공 파우더가 색깔이 너무 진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게 그냥 저한테 딱 맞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 딱 맞게 올라오니까 이게 어두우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되게 어두운 거예요, 블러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 부분 모공을 가려줄 건데 광이 전체적으로 다 난다고 예쁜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제가 원래 하는 파우더 기법보다는 모공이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메이크업 할 때 제일 고민이 모공이다 하면은 오늘의 영상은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만? 그쵸? 괜찮죠? 아직까지. 광채 살아있으면서 여기 미간 그리고 여기 나비존 살짝살짝만, 이 블러셔 부분은 터치 안 해요. 여기 블러셔 부분 위에 모공이 조금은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포기. 그런 다음에 여기에 핑크 하이라이터 보여드리고 이거 지우고 또 핑크 하이라이터 보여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이거는 되게 적은 양을 써도 충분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손에 늘 덜어서 쓰는데 늘 남겨요. 그래서 아마 십 년 쓸 수 있을 거예요. 유통기한 <laughs> 지켜야겠지만. 되게 사랑스러운 베이비 핑크, 우유 빛깔 핑크, 진짜 말 그대로 약간 흰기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막 너무 붉게 올라오지 않을 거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보단 요거 추천이에요. 요거는 하이라이터 부위에 해볼게요. 꼭 굳이 두 개를 안 써도 되긴 되더라고요. 힙, 잘못했다. 요쪽만 해볼게요. 조금 더 하이라이터 느낌 보이나? 얘는 아무래도 좀 더 색상이 pinky, 하얀 pinky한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볼륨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하는, 여기 보이시나요? 핑크 느낌만 해서 보여드릴게요. 쿠션 한번 얇게 깔고 약간 여기는 건성분들 하시는 느낌으로 파우더 안 하고 약간 이렇게 대충대충? 그럼 진짜 일 분 걸리죠? 화장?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언니 저는 이런 거 너무 황금색이고 이래서 못 쓸 것 같아요. 핑크만 보여주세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맨 얼굴에 핑크 이거 쪽쪽 그대로 찍어볼까요? 이거 하이라이터니까 이렇게 이 피부가 희시면 이게 블러셔가 될 수도 있나? 진짜 연한? 진짜 하얗신 십삼 호이신 분들이 이게 핑크 색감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또 샤넬 오팔 느낌의 그 보라 기운을 살짝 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이건 색감이 이거는 확실히 진하진 않다. 약간 은은한 핑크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짝짝이니까 여기 로지로 한 번 더 맞추고, 여기는 로지하고 핑크 안 한 쪽, 여기는 핑크 올린 쪽. 전 안 한 쪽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따로따로 쓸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 대충 느낌 아실 것 같고, 어, 저는 이 크림 블러셔를 굉장히 기대하고 갔는데 크림 블러셔도 진짜 잘 만들었다. 뭔가 요런 크림 블러셔 이런 애들은 모델 화보 찍을 때 막 톡톡톡 바셀린 뭐 눈에 막 광원 뜨시 그렇게 어렵게 쓸 제품 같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파우더 제품보다 쓰기 어렵기도 하고. 근데 뭔가 얘네는 우리도 일반인들도 일상에서 쓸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됐어요. 덜 날아가죠. 커버력 지켜주면서 올라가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패키징도 예쁘고, 그리고 이제 모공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 스타 필터 같은 경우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모공에 도움이 되는 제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거 위에 매트한 파데나 모공 파데를 깔고 파우더를 또 똑같이 해주면 약간 은은한 그 속광 가져가면서 모공을 건드리진 않을 거다. 그래서 이 제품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라는 평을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단독 리뷰 준비한 거고요. 어, 이미 구매하신 분들 많으신 걸로 아는데 어떻게 쓰고 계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